세피리 카드의 힘!
안녕하세요, 훈토입니다. 오늘은 신상으로 나온 신비아파트 카드 리온 스페셜 세트 신제품으로 나왔습니다. 두 박스 준비했죠. 한 박스 리뷰하고요. 한 박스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리온 이행시와 함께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리온 스페셜 세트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앞에 리온이 그려져 있습니다. 안에는 도한 울트라 레어가 들어있네요. 뒷면에 카드 리스트 나옵니다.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다 나오고요. 총 사십 장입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먼저 리온 타로 카드입니다. 멋지게 카드를 들고 있는 리온이네요. 일반 카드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자, 보시면은 사이즈가 크죠. 타로 카드입니다. 신비아파트 게임 할 수 있는 설명서입니다. 카드 게임 판입니다. 배틀판. 본격적으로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한 울트라 레어 카드. 춤추는 도한. 와, 장풍. 만티코 슈퍼 레어. 전화 왔네요. 또 전화 왔습니다. 여러분들 알죠? 어떻게 나오는지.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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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는 만티코어다.
그래, 알겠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나 훈토이.
그래, 넌 지금 어디에 있지?
집이다.
찾았다. 너는 내가 찾던 사람은 아니구나. 아쉽지만 지금은 돌아가고 다음에 다시 너에게 연락할 줄 알았느냐?
시끄러! 시끄럽단 말이야. 너무 시끄럽네요. 혈안귀 슈퍼 레어입니다. 뭐야? 뭐야? 눈가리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케테르 부적입니다. Super rare. 리온 super rare 카드. 구두리 super rare. 신비, 귀여운 신비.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와, 귀엽습니다. 리온 대두 버전 리온이네요. 아, 대두 버전 되네요. 오, 귀여운 리온이네요. 와, 멋있습니다.
세피리 카드의 힘!
말쿠트 부적, 티페레트 부적, 시온 불가사리, 발로우. 뭐야? 발로우 챌린지 시작. 자, 마이크를 누른 후 궁금한 것을 물어보세요. 너 여자지? 오, 남자라고 하네요. 너 못생겼지? 너 못생겼냐고? 너 못생겼지? 와!
못생겼다고 하니까 화내네요. 발로우, 케르베로스, 슬렌더맨. 오, 사진 찍어야 되나 봅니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슬렌더맨, 슬렌더맨이 나왔습니다.
자, 이젠 너도 찍어줄게.
날 찍어준다고? 됐어! 안 돼! 날 왜 찍어? 저를 찍어주네요. 발제붑, 유지미, 최강림, 이안, 요하임, 리온 또 있네요. 아이돌 버전의 리온이네요. 예소드, 네짜흐, 게브라, 수신의 불, 용속의 물, 흑진기, 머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면귀, 얼굴이 없습니다. 무면귀가 되어보자. 무면귀, 깜놀, 키클라스, 눈가리가 한 개입니다. 림샤이코스, 나방이네요. 라바나브, 허수아비, 그슨새, 볏찜, 치돈귀, 타요버스, 시두스, 도마뱀, 송각시, 처녀귀신. 송각시 찾아봐야 됩니다. 송각시가 사라졌다. 어디로 갔지? 오, 나타났습니다. 오, 어딨어? 깜놀이네요. 네비러스, 삐에로, 이드라, 어둑신이, 팬텀 토로소, 객기.
신비 선생님의 스쿨. 저요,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객기, 난 항상 배고프다. 이모 여기 라면 사리 하나 추가요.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객귀는 항상 배고픈 악귀. 사람들의 영혼을 잡아먹고 그 사람으로 변신해 돌아다니는 무서운 악귀인데요. 뭐든 먹어치우는 먹성에 밑줄 쩍쩍. 검은 그림자로 신체를 늘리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이제 수업합시다.
배고프다.
어머, 뭐라고? 아야, 나를 먹으면 어떡해요?
와, 신비를 먹어버리네요. 무섭네요. 다 깠습니다. 오늘은 신상으로 나온 리온 스페셜덱 개봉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